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 기독교교단 협의회가 목회자와 성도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복음화 대성회를 성황리에 열었습니다. 복음, 연합, 선한 영향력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대성회에서 강사로 나선 세종 한빛교회 김한규 목사는 은혜로 사는 인생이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우리 시작이 죽을 사망에서 시작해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살아있는 생명으로 우리 정체성이 확립되길 축복해요. 나에게 주어진 모든 건 은혜다. 복음 앞에 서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게 됩니다.
김 목사는 이어 나를 살리신 하나님께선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자고 강조했습니다.
부흥 한 사람으로 시작됩니다. 그 한 사람 살리면 하나님 열어주십니다. 하나님 열어주실 때 이게 내 것이 아닌 주의 것임을 알 때 살리고 살리고 또 살려내려는 소원을 품는 그 순간 우리의 모든 교회들이 살려내는 생명의 역사로 연합하며 선한 영향력 가운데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어 광산교협 진태동 목사와 서구교협 강정원 목사, 광주 NCC 조규성 목사가 광주 발전과 경제 회복, 광주 복음화와 교회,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합심해 기도했습니다. 광교협 대표회장 정석윤 목사는 환영사에서 복음의 본질을 훼손하는 일에 대한 자성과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정체성을 회복하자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천해 갈 수 있는 복음으로 무장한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는 선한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것을 알고, 많은 사람들이, 온 국민이 교회에 대한 기대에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정체성을 회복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광교협은 복음의 공공성과 한미동맹 상호 존중, 지역의 미래를 위해 공동 기도문을 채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사랑과 정의 실천을 솔선수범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겠다며 우리의 기도와 행동이 사랑과 정의, 민주주의와 평화의 토대를 새롭게 하길 간절히 소망한다고 다짐했습니다. 광주의 160여 학교에서 기도운동이 활활 타오르기를 기대하며 더블레싱 광주학교 기도불씨운동이 힘차게 출범했습니다.
이번 집회는 음악을 전공한 청년들로 결성된 예배사역팀인 기프티드의 찬양과 전국에서 학교 기도불씨 운동을 일으켰던 부산 지역 사역자 홍정수 목사의 메시지, 그리고 학생들의 기도와 간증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한 학생들은 찬양과 말씀, 그리고 뜨거운 합심 기도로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운동을 통해 기도의 불씨를 학교마다 타올라 위축된 학생 신앙이 다시 살아나길 바란다며 학생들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학교 기도불씨 운동은 다음 세대들에게 기도의 광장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신앙적으로 외로운 친구들, 또 그것을 쉽게 표현하지 못하고 소외받고 또 그냥 세상 문화에 휩쓸려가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광주 학교 기도 불씨 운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아, 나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고 광주 지역에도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함께.
무엇보다 이 운동의 핵심은 학생 주도성으로 학생들이 스스로 기독 동아리를 만들고 학교 안에서 기도 모임을 주도하며 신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제 자발적으로 학생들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일어나는 게 저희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역자들은 기독 청소년들이 외롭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학생들이 각 학교에서 모여서 자신의 인생을 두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학교를 위해서 또 이 나라를 위해서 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탁하는 그런 청소년들이 일어나기를.
학교 기도불씨 운동은 단순한 모임을 넘어 각 학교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작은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으로 지난 2016년 부산 지역 교회와 학생 선교단체를 중심으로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신음하고 교회와 지역사회가 새 길을 찾아야 하는 지금, 세대와 교단, 지역과 이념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목회 패러다임을 모색하는 동반자 선교적 포럼이 열렸습니다. 세뛰새 신학포럼과 한국교회 생명신학포럼이 공동 주최하고 세뛰새 코리아가 주관한 이번 포럼은 교회, 지역, 창조세계를 살리는 선교적 교회란 주제로 열려 교회가 지역과 창조세계를 살리는 실질적인 대안을 모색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어떤 선교적 교회에 대한 형태나 사역에 대한 그리고 지역에 국한된 그런 선교적 교회의 한계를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대한 부분까지 확대해서 함께할 때 전도를 넘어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데 좀 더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부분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틀에 걸쳐 열린 포럼은 한국교회 생명신학포럼 이박행 목사의 창조세계를 회복하는 목회 정책론, 서울신학대학원장 최동규 교수의 건강한 교회 성장과 선교적 교회론, 광주 벧엘교회 리종빈 목사의 생태적 삶을 실천하는 녹색교회, 광주 계림교회 최요한 목사의 광주지역 녹색교회 사례 발표 등 10개의 강좌가 이어졌습니다. 한국교회 생명신학포럼 대표 이박행 목사는 생명신학은 생태와 마을, 공공을 아우르는 총체적 신학이라며 이번 포럼을 통해 한국교회가 생명과 정의, 선교적 사명을 다시 세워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장합동 목포노회가 140회 가을 정기노회를 개최하고 성찬 예식과 각부보고, 강도사 인허, 목사 은퇴식 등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개회 예배는 노회장 산호교회 박정보 목사 인도로 장로 부노회장 고금중앙교회 윤기재 장로의 기도와 충현교회 찬양대 찬양에 이어 노회장 박정보 목사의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자란 설교로 진행됐습니다. 박 목사는 설교에서 교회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원수의 목전에서도 어떤 가시떨기 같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목자이신 예수님만 바라봐야 한다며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순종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해 여호와 집에 영원히 거하는 축복을 받은 우리 모두가 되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노회장 이상진 목사의 집례로 성찬 예식과 각부보고, 최발 강도사 인허, 해남 성도교회 항홍괴 목사의 정년 은퇴식을 진행했습니다. 목포서노회도 140회 가을 정기노회를 열고 성찬 예식과 함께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노회장 목포 미래교회 김병준 목사는 바른신앙이란 설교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주의 봉으로서 세상의 권력에 아부하고 교회를 정치화하는 아합과 이세벨이 되면 안 된다며 오직 복음만을 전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전노회장 백년로교회 서현성 목사가 집례로 성찬 예식과 임원들 휘장을 분배, 총회 결과와 각부 보고 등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예장합동 목포서노회 장로회는 95차 51회기 정기회를 열고 각부 보고 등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개회 예배는 세안교회 송길근 장로의 인도로 목포 한일교회 김선호 장로의 기도에 이어 목포 상리교회 홍석기 목사가 영원한 부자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홍 목사는 순교신앙으로 전도에 힘써 하나님이 보시기에 영적인 부자라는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회무는 전국장로회 연합회 학위 수련회와 부부 수양회 보고, 각부 보고 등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